에디파이어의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 헤카테 지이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스피커는 비티 오 점 삼 기술을 지원하며 RGB 조명이 멋진 포인트가 되어줍니다. 크기는 작지만 육십이 점 오 그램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디자인은 매우 아담하고 세련되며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 철판 같은 곳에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. 배터리 수명은 최대 칠 시간으로 외출 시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유에스비 입력 출력을 지원하여 충전과 연결도 간편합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하이브리드 무선 헤드폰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헤드폰은 소음 차단 기능을 갖추고 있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는데요. 특히 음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고 착용감도 좋습니다. 배터리 용량은 팔백 밀리암페어로 꽤 넉넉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. 무선 범위는 약 십 미터로 공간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또한 터치 제어와 엘이디 스크린이 있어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음질도 훌륭하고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음악 감상이 정말 즐거워지는 제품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아크릴 안경 보관 상자입니다. 이 제품은 투명한 디자인으로 시각적으로도 깔끔하고 쌓을 수 있는 구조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요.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가볍고 관리하기 쉽습니다. 이 보관 상자는 선글라스뿐만 아니라 주얼리나 메이크업 용품을 정리하는 데에도 아주 유용합니다. 가성비가 뛰어나고 실용적인 만큼 추천드리고 싶네요. 여러분의 소중한 아이템들을 멋지게 보관해보세요. 이 케이블은 최대 백 와트의 출력을 지원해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개폐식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. 티피이와 티피유로 내구성이 좋고 최대 전류는 오 암페어에 이릅니다. 디지털 디스플레이 기능이 있어 충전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다양한 기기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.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이 모자는 태양 보호 기능이 뛰어나고 특히 봄과 여름에 사용하기 좋습니다. 특징으로는 강력한 태양 차단과 함께 휴대용 선풍기가 장착되어 있어 더운 날씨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해본 결과 팬의 작동이 매우 원활하고 시원함을 잘 제공합니다. 디자인도 넉넉해서 착용감이 편안하고요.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. 소노토의 자동 대형 캠핑 텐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구조는 두 개의 침실과 한 개의 거실로 나뉘어 있어 공간 활용이 아주 좋습니다. 설치도 간편한데요. 자동 텐트라 빠르게 펼칠 수 있어 캠핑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게도 경량화되어 있어서 이동이 편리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. 여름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적합하고 내부는 실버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 햇볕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. 여러분도 이번 캠핑 시즌에 이 텐트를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
히파쿨의 자동차 듀얼 헤드 선풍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이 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하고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요. 덕분에 원하는 방향으로 시원한 바람을 받을 수 있죠. 여름철 더위를 이겨내는데 아주 유용할 것 같아요. 다양한 전압에서 작동하니 여러 차량에서 활용할 수 있겠죠? 꼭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Baseus의 무선 공기 펌프입니다. 이 제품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정말 유용한 아이템인데요. 크기가 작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컴팩트한 디자인을 자랑하죠. 이 펌프는 공기 흐름이 굉장히 좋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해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깔끔해서 캠핑용으로 딱인데요. 이런 멋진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차량 측면에 설치할 수 있는 텐트형 그늘막으로 특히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먼저 이 제품의 재질은 상당히 두껍고 내구성이 뛰어나서 기대 이상이라는 리뷰가 많았습니다. 방수 기능도 뛰어나고 유브이 차단 효과까지 있어 햇볕 아래에서도 안전하게 쉴 수 있습니다. 이천에서 삼천 밀리미터의 방수 지수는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해주죠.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흡착판을 이용해 쉽게 부착할 수 있어 바람이 불어도 안전하게 고정됩니다. 삼에서 사 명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니 친구들이나 가족과 함께 떠나는 캠핑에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애완견과 고양이를 위한 스마트 물 디스펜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자동으로 물을 공급해주는 기능이 있어 여러분의 반려동물에게 항상 신선한 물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세 시간마다 물을 갈라주는 기능 덕분에 위생적인 면에서도 우수합니다. 이 디스펜서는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사용하기 간편하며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가볍고 내구성이 좋습니다. 충전식으로 작동하지만 코드 연결도 가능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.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 스마트 물 디스펜서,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웨스트튠의 이 제품은 이중 캠핑 의자라는 점에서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강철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면서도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. 야외 활동이나 낚시할 때 정말 유용하죠. 또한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해서 여행이나 캠핑 시에 정말 좋습니다. 높이가 적당해 어린이와 어른 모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웨스트튠의 이 의자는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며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야외 활동에 적합한 훌륭한 선택입니다. 포인원 캠핑 삼각대 팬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모기 킬러, 엘이디 라이트, 파워 뱅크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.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최대 팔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지원하니 캠핑이나 피크닉에 정말 유용합니다. 팬은 세 가지 속도로 조절할 수 있어서 더운 날씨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모기 킬러 기능은 야외에서 특히 유용하죠. 높이 조절이 가능한 금속 스탠드 덕분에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다기능 제품 하나면 여름철 야외 활동이 훨씬 쾌적해질 것 같습니다. 강력 추천드립니다.
치어톱 에어 싱귤래리티 휴대전화 원격 제어 에어 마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사용자가 보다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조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블루투스 호환 기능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면 터치패드의 반응 속도가 빠르고 여러 기능을 지원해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. 이런 점에서 테크 애호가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충전기는 맥북과 아이폰은 물론 삼성 기기까지 지원하는 고속 충전 기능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최대 이백사십 와트의 출력 전력을 자랑하며 유에스비 피디와 퀄컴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모두 지원하죠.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 제품이 알람시계 역할도 한다는 것입니다. 충전 패드를 기울여두면 시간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서 일상에서 매우 유용합니다. 크기는 작지만 성능은 뛰어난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무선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어 사용하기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는 전기 핸드 진공 펌프와 함께 제공되는데요. 제품의 장점 중 하나는 간편한 사용법입니다. 배터리로 작동하는 이 펌프는 식품을 진공 포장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요. 주방에서 공간을 절약하고 싶거나 신선한 식품을 오래 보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 팬은 십이 센티미터 크기로 에이알지비 조명이 달려있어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입니다. 팬 속도는 육백에서 천오백 알피엠까지 조절 가능하고 최대 풍량은 사십오 점 이 씨에프엠으로 꽤 괜찮습니다. 특히 사 핀 인터페이스를 통해 저소음으로 쿨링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가격도 매우 합리적이어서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이 깔끔해 시스템에 잘 어울립니다. 이 제품으로 쿨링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아보세요.